국정 지지율이 또 올랐어요. 그죠? 어, 육십오 퍼센트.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오, 국민의힘이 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죠? 네, 대단합니다. 지금 원래 이렇게 그 대통령이 이 당선이 되면 그때만 이렇게 인기가 높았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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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 가는 그 루트를 가져가는데, 와, 이거는 정말 수치가 대단합니다. 자, 요거 조금 마음만 먼저 볼게요. 아, 그리고 어제 그, 어, 윤, 윤어게인 그 사람들도 이제 많이 줄었어요. 더워서 안 나온 건지, 어, 이제 뭐 소란 피고 거기서 소리 지르고 하는 사람도 시위 현장에도 뭐 빈 의자만 거의 다 있었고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국민의힘은 자기들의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볼까요? 국민의힘은 본인들의 그 지지율, 뭐 지지율이라고도 할 수 없어요. 정말. 이게 제일 야당의 지지율이라고 할 수가 없죠. 이 지지율은. 음. 자, 어떻게 생각했을까? 음. 부러운가 봐요, 민주당이. 이제 와서 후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와서. 이제 와서 뭘 후회를 하고 있냐. 자, 지금 이 지지율을 보고 느껴지는 거는 민주당이 너무 부럽다. 부럽다. 아, 쟤들 너무 좋겠다. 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거고요. 운명의 수레바퀴, 거기에 완제의 기사가 왔습니다. 좀 이제 민주당의 시간이 왔죠. 자기들은 이제, 어, 여기에서 자꾸자꾸, 어, 위태로워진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. 이 상황이 너무 화가 나나 봐요. 이렇게 된 게 어처구니 없고 화가 난다. 뭐에 대해서인 건데 진작에 버렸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와서 진작에 버렸어야 되는데, 진작에. 이제 와가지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니까 이제 와서 후회하는 거예요. 윤석열하고 진작에 끊었어야 되는데, 혹은 더 앞서 나가서 윤석열을 들이지 말았어야 되는데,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. 네. 그래서 맞아요. 이거 완전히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입니다. 국민의힘은 자기들이 회생할 수 있다고 생각할까 한번 볼까요? 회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? 국힘이 살아날 수 있다, 재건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?
어떻게든 막아보고 싶대요. 어떻게든. 근데 안 될 것 같나 봐. 실망인가 봐. 완전히 자기들 그 이거는 내부의 단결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. 예. 어떻게든 이거 막아보고 싶고 다시 세우고 싶고 그런데 정말 이거는 오 번 컵은 두 개와 세 개로 나뉘거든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우왕좌왕하고 국민의힘 안에도 이런저런 사람 정말 이 당 자체가 좀 난장판이 됐죠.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가망이 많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진다라는 거죠. 근데 이 와중에도 지방선거에서 우리는 살아남겠지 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. 지방선거에서. 지방선거에서 자기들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나? 티케이가 그래도 찍어주겠지 하고 있을까? 여전히 그렇게 생각해요. 지금 지지율 요렇게 나와도 막상 선거하면 우리 또 뽑아줄 거야. 약간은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없어지지 않을 거야 하는 마음이 아직도 있다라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은. 그러니까 그 그렇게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됐었어도 대통령 선거 되니까 막상 되니까 또 보수의 결집이 일어나서 그 김문수를 또 사십 몇 프로가 뽑잖아요. 그러니까 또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또, 또 될 거야. 또, 또 될 거야. 괜찮아. 이러고 있다니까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이 지지율에 그렇게까지 많이 쫄아 있고 이런 거는 아니다. 근데 좀 일찍, 일찍 윤석열을 끊어, 끊어냈어야 되는데 하는 정도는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. 네.